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미국 법 중 Clayton Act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layton Act 법은 미국의 연방 법률 중 하나죠. 그래서 비경쟁적인 비즈니스 행위를 제한하고 불공정한 비즈니스 관행을 규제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 법은 천구백십사 년도에 만들어졌죠. 이 법은 셔먼법, 잘 아시죠? 셔먼법은 Clayton Act 법보다 더 먼저 이전에 만들어진 법입니다. 그래서 경제적 독점, 비경쟁적인 비즈니스 행위를 규제하여 경제적인 공정성과 경쟁을 촉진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Clayton Act법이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셔먼법을 보완한 법이 Clayton Act 법입니다. 자, 그러면 clayton 법의 주요 어, 목적은 무엇이 있는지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음, 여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첫 번째는 기업 간 결합의 제한을 다루고 있습니다. 기업의 수직적 또는 수평적 결합을 제한해서 경제적인 균형을 유지하고 촉진하죠. 그러니까 어, 어느 기업이 수평적, 수직적 결합을 하게 되면 독과점이 형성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럼으로써 소비자나 고객들한테 어떤 불이익이 가는 것을 제한하는 거죠. 그래서 결합 심사를 하죠. 정부나 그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가격차별 금지와 관련된 거죠. 이 법은 동일한 제품을 다른 구매자에게 다른 가격으로 판매하는 것을 어, 제한하는 법을 말합니다. A 고객사한테는 백 원에 팔고 이거를 B 고객사한테는 백이십 원에 팔았다. 그 이것은 미국의 클레이튼법 음, 위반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독과점 행위 규제를 하는 것입니다. 불공정한 경쟁 행위를 규제하고 경제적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법은 미국의 경제 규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법률 중에 하나로 지금까지 많이 쓰이고 있고요. 경제의 건전성과 공정한 경쟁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씨피에스엠을 공부하실 때 이 셔먼법과 Clayton Act 이 법은 정말 시험에 자주 나오죠. 또 다른 법이 있지만 그 또 다른 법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